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아빠 미라클 대디입니다. 여러분들의 경제적 자유와 성공, 성장을 응원하겠습니다. 경제적 자유를 이루기 위해서 1억을 먼저 모아라는 말 다들 들어보셨나요? 저도 최근에 1억 모으기를 달성했는데요. 오늘은 1억을 모으면서 느꼈던 감정과 방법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본 내용에 들어가기 전에 몇 가지 질문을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왜 경제적 자유를 이루려고 하시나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돈의 가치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사람마다 돈의 가치도 다르고 경제적 자유의 기준이 다 다르잖아요. 누구는 놀면서 여행을 다니기 위해서 돈을 모으기도 하고, 누구는 좋은 집과 좋은 차와 좋은 물건들을 마음껏 사고 싶기도 하고요. 또 누군가는 불안정한 노후를 대비하기 위해서 돈을 모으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도 곰곰이 생각해 봤어요. 나는 왜 경제적 자유가 필요하지? 왜 돈이 필요하지? 에 대해서 말이죠. 저는 시간적 자유가 필요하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현재 아침 6시부터 저녁 11시까지 일을 하고 있는데요. 아침 일찍 출근하고 늦게 퇴근하니 와이프와 애기랑 보내는 시간이 없더라고요. 이런 생활을 하다 보니 가족과 보내는 시간에 큰 가치를 두는 편입니다. 애기와 시간을 많이 보내지 못하는 미안함과 이럴 수밖에 없는 상황 때문에 출퇴근하면서 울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저의 경제적 자유의 목표는 마음껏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경제적 자유의 목표는 무엇인가요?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저는 1억 모으기를 생각했던 것보다 빨리 달성했습니다. 1억 모으기를 결심하고 2년도 되지 않아서 달성을 했는데요. 지금부터 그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방법은 남들보다 2배로 일하기입니다. 저는 특별한 기술이 있는 것도 아니고 고연봉 직업도 아닙니다. 새로운 사업을 창업할 돈도 없으며 그런 대단한 사업 아이디어도 없습니다. 저 같은 평범한 직장인이 경제적 자유를 이룰 수 있는 방법은 한 가지입니다. 시간을 이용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부자든 가난한 사람이든 똑같이 주어진 시간을 잘 이용해야 합니다. 부자는 일 안 하는 시간에 저절로 돈이 벌리는 무언가가 있고, 가난한 사람은 그런 자산이 없고 오로지 월급에 기대어 살아갑니다. 그래서 첫 번째 방법은 남는 시간에 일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소득으로 이어질 수 있는 무언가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부업을 준비한다든지 당장 소득을 벌 수 있는 노동을 한다든지 해야 합니다. 저는 컴퓨터 능력도 없고 영상, 글쓰기를 잘하지 못하기 때문에 아침 저녁으로 일을 하면서 소득을 늘리는 것에 초점을 두었습니다. 투잡을 통해서 더 많이 저축을 했고 더 많이 투자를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당장 무엇을 할지 모를 때는 투잡으로 월 소득을 늘려보세요. 두 번째 방법은 적금과 예금이 아닌 투자로 자산을 늘려라 입니다. 저는 1억을 적금으로 모으지 않았습니다. 투자로 모았습니다. 그러면 누군가는 운이 좋아서 가능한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운도 있었지만 확률에 베팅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확률을 믿었습니다. 저는 해외 주식으로 자산을 모으기 시작했고 모으는 동안 사고팔지 하지 않았습니다. 한 종목에 올인하는 방법을 선택했고 그 회사를 믿었습니다. 워렌 버핏도 초반 시드머니를 모을 때는 집중 투자를 했다고 해서 따라했습니다. 종목이 오를 때도 샀고 떨어졌을 때는 더 많이 샀습니다. 마이너스 30%, 40% 났을 때도 있었지만 버텨냈습니다. 1억을 투자할 때까지 참다 보니 어느새 자산이 많이 늘어나 있더라고요. 그리고 2년도 되지 않아서 1억을 모을 수 있었고 현재도 보유 중입니다. 만약 제가 적금이나 예금으로 돈을 모았다면 5천만 원에서 6천만 원 정도 모았을 텐데 투자를 통해서 1억 이상의 자산을 만들어냈습니다. 여러분들도 적금과 예금 대신에 투자를 선택해 보세요. 물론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주식에만 투자를 하셔야 합니다. 믿지 못하는 회사에는 절대로 투자를 하시면 안 됩니다. 5년, 10년 이상 투자를 할 회사를 찾고 투자로 자산을 모아보세요. 세 번째 방법은 소비를 줄여라 입니다. 저는 돈을 모으기 위해서는 많이 버는 것보다 덜 쓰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다시 말하지만 더 많이 버는 것보다 덜 쓰는 게 우선이에요. 30대 초반에 개인 사업도 하고 일도 할 때 돈을 진짜 많이 벌었거든요. 하지만 돈을 한 푼도 모으지 못했어요. 소비욕이 정말 심했거든요. 열심히 일할수록 소비욕이 더 강해져서 돈을 정말 한 푼도 못 모았습니다. 그래서 1억 모으기 할 때는 절약 습관부터 만들었어요. 한 달에 용돈 20만 원으로 지냈고 도시락을 챙겨 다녔으며 여행도 1년에 한 번 정도만 갔었고요. 외식도 한 달에 두 번 정도만 했습니다. 이렇게 절약 습관부터 만드니 돈을 덜 벌더라도 빨리 돈이 모이더라고요. 돈을 아낄 때마다 주식을 사면서 주식수를 계속 늘렸습니다.
퓨처 셀프라는 책에서 말하기를 자산을 미래로 보내놓으라고 하더라고요. 현재는 조금 고통스럽더라도 소비를 참고 미래의 자신에게 투자를 해보세요. 계속 그렇게 소비를 참고 돈을 모으고 투자를 하다 보면은 어느새 자산이 부풀어져서 1억을 금방 모을 수 있으실 거예요. 네 번째 방법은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하라입니다. 부자와 가난한 사람의 차이는 끈기와 열정이라고 생각해요. 그릿이라는 책에서도 끈기에 대한 중요성을 말해주고 있는데요. 실제로 자산 차이에 따라서 끈기에 대한 정도도 차이가 난다고 합니다. 부자들은 목표가 생기면 그것을 포기하지 않고 이루려고 노력하고, 가난한 사람들은 목표가 없을 뿐더러 쉽게 포기한다고 합니다. 저도 1억을 모으는 동안 정말 많이 포기하고 싶더라고요. 월 100만원, 200만원 저축하다 보니 처음에는 끝이 안 보였고 까마득했습니다. 소비하는 것은 정말 쉬운데 돈을 모으기는 정말 어렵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처음 4천만 원 정도 모았을 때가 생각나는데요. 차를 구입할까 미국 주식에 투자를 해볼까 고민하다가 결국 차를 사게 됐습니다. 30대 초반이었고 힘들게 모은 시드머니로 차를 샀어요. 그 이후에 미국 주식은 폭등을 했지만 제 자산은 다시 제로가 됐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정말 바보 같은 짓이라고 생각해요. 그때 왜 그랬을까요? 그 이후에 모았던 돈으로는 결혼 준비, 전세금 마련으로 다 나갔고, 또 그 이후에 모았던 돈은 아파트 청약 계약금으로 내고 나니 다시 제로였습니다. 돌고 돌아서 계속 제로가 되더라고요. 경제적 자유는 무슨 돌고 도는 인생 마음 편히 살까 했지만 애기와 와이프를 위해서 포기하지 말자라는 생각으로 살았습니다. 다시 제로부터 1억 모으기를 시작했고 2년도 되지 않아서 성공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끝이 안 보이는 목표에 달려가고 있어 답답하겠지만 절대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완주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수입보다 덜 쓰고 저축을 하고 여유자금으로 투자를 하세요. 이 행동을 포기하지 않고 실천하신다면 1억, 10억 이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누구나에게 똑같이 24시간이 주어집니다. 누군가는 그 24시간 내내 수익을 창출하는 무언가를 만들고, 누군가는 월 소득으로 지내면서 불안정하고 걱정되는 삶을 살아갑니다.
여러분들은 전자에 속하십니까? 아니면 후자에 속하십니까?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라면 모두 경제적 자유를 꿈꾸고 있으실 겁니다. 저도 평범한 직장인으로 경제적 자유를 꿈꾼다는 게 우습게 들릴 수도 있겠지만 1억을 모으면 10억, 20억도 만들 수 있을 것 같다는 자신감이 생기실 거예요. 부자들이 말하잖아요. 부자가 되고 싶다면 1억부터 만들어 보라고요. 1억에 대한 가치는 1억을 모은 사람만이 알 수 있으실 거라 생각해요. 그 열정과 끈기와 행동만 있다면 평범한 우리도 경제적 자유를 이룰 수 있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1억에 대한 저의 생각과 방법들을 전해봤는데요. 이 영상을 보는 모든 분들이 꼭 경제적 자유를 이루어 돈으로부터 해방되기를 바라면서 이 영상을 마무리해 보려고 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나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아빠 미라클 대디였습니다.